VKO Global Co. Ltd가 베트남에서 한국관과 함께 유력 제품들을 판매하는 매장을 운영하며 베트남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베트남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건강식품, 화장품, 미용기기, 의료기기, 제약, 농수산물, 그리고 골프 투어 여행 등 다양한 품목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VKO Global은 최근 베트남 하노이 마켓 네 개 동에 걸쳐 한국 제품을 선보이는 매장을 개설하여 한국의 우수한 제품들과 베트남의 인기 상품들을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베트남 소비자들에게 한국의 품질 높은 제품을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관계자는 한국관을 통해 한국의 우수한 제품들이 베트남 시장에 더욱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며, 이를 통해 양국 간의 경제적 협력도 더욱 강화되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VKO Global은 앞으로도 건강과 미용 분야에서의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가치를 제공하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높일 계획입니다. 태.